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자, 오늘 어, 체어맨 씨더블유 칠백 어, 사륜구동 모델 이전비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백만 원이 채 안되는 금액에 고급 대형 세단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전비가 없습니다. 어, 매도비, 수수료 면제되는 차량이고요. 취득세만, 어, 차량가의 취득세만 계산해서 어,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상태는 뭐 썩 좋지 않습니다. 사실은 요거 제가 지금 폐차를 보내려고 가져왔다가 폐차 보내기엔 좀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한번 유튜브 고객분들이 워낙 어, 싼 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나 하고 제가 지금 올려봅니다. 예, 싼 금액에 한번 대형차 저렴하게 한번 타보고 싶으신 분만 전화 주시고요. 외관 상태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 옵션이라든지 어, 에어컨이라든지 뭐 주행 성능에 뭐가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범퍼 이런데 보시면은 외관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예. 자, 자, 외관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자, 크롬휠 들어가 있고요. 예, 타이어도 좀 많이 남아 있고요. 어, 밑에 쪽 사이드 에어댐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상태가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이런 기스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자, 뒤쪽 어, 크롬휠. 자, 이거 뭐 휠값만 해도 뭐 금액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은데요. 자, 뒤쪽에도 에어댐이 들어가 있고요. 네. 체어맨 W 신차 금액이 뭐 육천만 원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 있고요. 자, 씨더블유 칠백 포트로닉 사륜구동이고요. 네, 이런 에어댐 이런데, 예, 깨짐 현상 있고요. 음. 자, 이런데 이제 이렇게 피스를 박았던 요 흔적도 있고, 요거 아마 피스 박았던 구멍을 이렇게 좀 막았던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이 있고, 자, 요 아래쪽 에어댐 여기도 이제 좀 까짐 현상이 있죠. 자, 여기 이런 것들, 예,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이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뭐 미세누유 정도는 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뭐 미세 정도는 어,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뭐 통풍 시트, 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 공간, 예, 옵션이 아주 좋아요. 예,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예, 지금 세차를 안 한 상황이라서 좀 더 좀 지저분하긴 합니다만, 예, 이쪽에 보시면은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자, 다음에 아, 이렇게 리어 커튼, 예, 옆쪽에 사이드 커튼 들어가 있고요. 저 뒷자리도 열선 시트가 있고요. 아, 전동 시트 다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잘 되고 있고요. 예, 이렇게 굉장히 앞쪽으로 많이, 많이 지금 이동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것들이 있고, 이쪽에서 자, 리어 커튼 요것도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송풍구라든지 예, 이런 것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송풍구 있고요. 자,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죠. 예, 이쪽에도 예, 예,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체어맨 지금 매도비 없는, 수수료 없는, 어, 차량입니다. 자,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 보실 분, 연습용으로 타기에도 좋고요. 뭐 괜찮습니다. 예. 자, 폐차 보내기 아까워서 한번 이렇게 좀 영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외관 크게 신경 안 쓰시고 저렴하게 차 구매 예정이신 분은 이 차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에 이런 것들 안 되는 거 다 없어요. 기능 다 잘 되고 있고요. 자, 하만카돈, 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도 뭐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주유 버튼 뭐 이런 것들, 아, 트렁크 버튼 이런 것들 있고요. 아, 주유도 뭐 거의 가득 들어가 있어요. 예, 기름도 많이 들어가 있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팔만 이천삼백팔십육 킬로미터. 자, 핸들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중립 드라이브고요. 예, 핸들 굉장히, <laughs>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예, 회장님 차입니다. 회장님 차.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버튼식 시동 들어가 있고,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쪽에 이런 것들, 예, 에어쇼바도 다 정상 작동돼요. 에어쇼바도 잘 되고 있고, 예, 전자식 파킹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안쪽에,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공팔 년식 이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자, 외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어, 이전비, 어, 없는 차 구매 예정이신 분, 이 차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어, 딱 이십사 시간만, 이십사 시간만 제가 업로드를 할 거고요. 이십사 시간 안에 판매가 안 되면은 저는 이거 폐차장으로 보낼 생각이니까, 어, 바로, 어, 전화 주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외관 깨끗하지 않고요. 어, 뭐 이제 에이에스나 뭐 보증이나 이런 것들은 되지 않습니다. 저렴하게, 어, 취등록세, 아, 취등록세만 주시면 돼요. 차 가격 플러스 취등록세 이렇게 가고, 보통 이제 상사에서 사시면 뭐 매도비라든지 수수료 이런 게 들어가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려봅니다.